편리함의 끝판왕. 생활용품 TOP thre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Joyroom 마그네틱 비행기 휴대폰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한 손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해요. 강력한 자석력으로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고정시켜주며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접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여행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테이블이나 선반에 설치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아이폰 십오, 십사, 십삼 시리즈와 맥세이프 케이스와도 호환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Joyroom 마그네틱 비행기 휴대폰 거치대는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USAMS 백삼십 와트 파워 스테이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팔만 엠에이아흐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고속 충전이 가능한 휴대용 공급 장치입니다. 에이비에스와 피씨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전하답니다. 크기는 백오십, 육십, 팔백육십 밀리미터이고 약 일 점 구칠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입력은 씨원과 씨투 두 가지 유형으로 최대 백삼십 와트의 출력을 지원합니다. 유에스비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포트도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답니다. 또한 백 와트 유에스비 씨 투 유에스비 씨 케이블이 함께 제공되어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USAMS 백삼십 와트 파워 스테이션, 여러분의 야외나 가정에서의 에너지 소비를 효율적으로 지원해줄 거예요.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USB 충전 접이식 테이블 팬 벽걸이 천장 팬 엘이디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데스크탑 팬이자 벽면 팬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해요. 또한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고 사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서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도 접이식으로 보관이 간편하고 대용량 배터리로 긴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소음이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홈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